영화 쥬라기 공원 3에서 이슬라 소로나로 가는 비행기 안에서 자고 있던 앨런 그랜트 박사 앞에 수컷 하이랜드 벨로시랩터가 나타나 그랜트를 놀래킵니다. 랩터가 앨런의 이름을 외치는 순간 이는 그랜트의 악몽이었던 것이 확인되고 옆에서 그랜트를 부르고 있던 사람은 그의 학생이었던 빌리 브레넌이었죠. 여기서 팬들은 그동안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랜트가 이슬라 누블라에서 만났던 벨로시랩터는 다른 아종으로 다른 생김새를 하고 있었는데 악몽에 등장했던 랩터는 그랜트가 앞으로 만나게 될 랩터였던 것이죠. 어떻게 된 것일까요? 이는 쥬라기공원 3 초기 각본의 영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2000년 9월 1일 쥬라기공원 3 각본에서 그랜트는 랩터의 지능에 대해 대학생들 앞에서 강연을 하고 오래된 인젠의 영상을 보여줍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죠. 대강당에서 그랜트는 오래된 인젠의 영상을 보여줍니다. 겁에 질린 스티라코사우루스 무리가 초원을 가로지르며 달리고 있고 그 뒤로 벨로시랩터 무리가 자신들의 목표물을 쫓아가고 있었죠. 랩터들은 무리에서 한 마리가 점점 속도가 처진다는 걸 알고 해당 공룡을 무리에서 떨어뜨려 본격적으로 사냥하기 시작합니다. 표적이 된 스티라코사우루스는 공포감에 자신의 주변을 위협하지만 이미 수적으로 열세였고 선두주자를 시작으로 랩터들은 스티라코사우루스에게 올라타 앞발과 뒷발로 상처를 냅니다. 스티라코사우루스는 쓰러지지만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랩터들은 개연치 않고 스티라코사우루스를 먹기 시작합니다. 살아있던 스티라코사우루스는 고통에 울부짖습니다. 영상이 종료되면서 그랜트는 랩터 레진 조형을 들면서 말합니다. 본래 천성적으로 독립적인 동물이지만 먹잇감을 쫓기 위한 랩터 무리는 세상에서 가장 잘 알려진 매우 훌륭한 사육기계입니다. 그렇다면 저들이 얼마나 똑똑한 것일까요? 소통은 모든 복잡한 사회 구조에서 열쇠입니다. 집단의 요구가 개인 욕구를 뛰어넘도록 하는 집단 정체성을 발전시키죠. 만약 공룡이 6,500만 년 전에 멸종하지 않았더라면 인간 대신 랩터가 오늘날 이 땅을 지배하는 존재로 진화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랜트의 강연이 끝나지만 관객석에서는 힘없는 박수 소리만 들려옵니다. 관객석 대부분이 비어있고 그랜트는 쥬라기 공원의 존재로 실제 공룡 발굴에는 관심이 없는 현실을 보며 씁쓸해합니다. 해당 장면처럼 원래 랩터의 사냥 장면이 그랜트의 강연에서 공개될 예정이었고 이를 통해 이미 그랜트나 대중은 새로운 랩터 아종에 대해 알고 있는 상태로 나올 예정이었죠.
그러나 쥬라기 공원 3의 제작 과정은 매우 혼란스러웠고 촬영이 마칠 때까지 각본이 끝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해당 장면은 삭제되었으나 이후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었던 그랜트의 악몽 장면이 어색하게 남아있게 된 것이죠. 해당 장면에 대해 의문을 가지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을 통해 약간이라도 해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앨런!